Now in June we are getting married. Thank you. 축하할 일이야? 어때? 결혼해보니까 어때? 축하할 일 맞아?
걱정된다, 걱정돼. 아, 내가 같이 가야 되는데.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얼굴 뭐가 났잖아요. 보시면 굉장히 몸이 안 좋은 상태거든요.
되게 설레 보여.
아, 여행 가는 사람이 설레지 <laughs> 여행 안 가는 사람이 어떻게. 부럽다 진짜. 아. 저희는 어제까지 요트로 항해를 했어요. 팀 트래블리즈를 만나서 해적으로 유명한 말라카 해협을 타고 내려왔고, 그 팀원 중에 한 명이 다인이를 데리고 방콕까지 함께 여행을 하는 미션을 수행하고 <laughs> 있습니다. 사실 오늘은 그냥 쉬는 날로 하고 싶었는데 소피 아는 친구가 오늘 저녁에 밥을 사겠다고 해가지고 소피가 카메라를 들고 와서 싱가포르를 좀 찍어올 예정인데, 어, 뭐야?
아니, 아까
어머, 북한군 같은데?
군이라니.
어쨌든 지금 여기는 말레이시아의 조호루바루라는 곳이고요. 싱가포르 물가가 되게 비싸다고 하는데 저렴하게 숙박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가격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와, 시설 진짜 대박이에요. 이런 동네, 이런 동네. 다행이야, 우리 소피 좀 잘 지켜줘. 가방 열리는지 가끔씩 좀 봐주고.
그건 좀 필요해, 맞아.
<laughs> 생각보다 소피가 혼자 여행을 많이 안 해봤어.
근데
맨날 맨날 나랑 같이 다녀가지고 이모를 <laughs> 쫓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는 느낌보다는 같이 어, 같이 하는 느낌으로 해야 될 거야.
나 혼자 여행 안 해봤어. 맞아. 이모랑 같이 하는 느낌일 거야.
어.
그래도 나 싱가포르 와봤어. 스물다섯인가?
난 이십 년 전에 와봤어.
그 부님도 사실 가봐야 되거든요.
어. 오케이, 안전하게 잘 다녀오세요.
다녀올게요.
응. 그리고 저는 와, 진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소피랑 거의 한 일 년 정도 여행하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총 일 년 중에 떨어져 지낸 시간이 한 오 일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이십사 시간 내내 붙어 있어요. 진짜 내내 붙어 있어요. 와, 빨래도 한 시간이나 남았고. 오케이. 여긴 당가베이라고, 저기는 바다만 건너가면 바로 싱가포르거든요. 국경 근처에 지어진 거대 아파트 단지인 것 같아요. 새 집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저희는 이제 border로 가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해결해야 할 문제는 국경을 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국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제이비 센트럴 씨아이큐에 왔습니다. Upstairs to 씨아이큐. 뭘 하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우드랜드를 향해 가면 되나?
가서 뭘 하나 봐요.
Hello, where can we find the 씨아이큐? Here. Uh, passport?
캐나다 언제 돌아가냐고.
We're going to Singapore. The white one. Singapore?
이걸 이건 되나? 아, 탭이 안 되나?
티켓 카운터에 갔더니 버스에서 사라고 했고 살려고 했더니 마스터카드는 안 되고 비자카드만 태그를 하래요. 그래서 태그를 했는데 안 먹혀요.
음, cash, cash로 내면.
다인이가 해결했어요. 국경은 통과했고요. 버스를 타야 하는 미션이 또 남았습니다. 일단 버스를 탔고요. 녹록지 않네요. 셈바왕이라는 엠알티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씨씨티비가 엄청 많다. 작은 금액만 뽑아갈까? 우리가 오늘 한 두 끼밖에 안 먹을 텐데 아마 이걸로 충분할 수도 있어. 그냥 카드로 찍으면 되거든?
뭐야, 천둥 친 거야 방금? 엄청 흐려요. 어허... 아, 배고파.
Raffles Place.
제 거 지도 찍고 갈까요?
그럴까? 이제 배고파. 무슨 만다린 오렌지가 사천 원이나 해, 한 컵에. 정원을 막 빌딩 위에다 해놨어요. 이렇게 생겼어.
아니다, 이쪽이다, 이쪽.
오케이, 오케이. 이 층이다. 어, 이 층이다. 여, 여기다. 닫았다. 어떡해.
이거 cashier가 돼 있는데.
다 떨어졌나봐. 어? 뭐 받으시는 건가? Can we order this and this?
Sure. You want small, medium or large?
Small, medium?
미, small, medium.
Eating here or take away?
In here. 아, 토끼다.
이게 무슨
으아, 말았어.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비가 쏟아지는데 다행히 이렇게 실내 길로 갈 수가 있어요. 다인아, 이 드레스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예뻐?
가운데는 절대 아니고.
<laughs>
초록색?
가인이의 취향을 파악하기 위한.
취향은 저게 없는, 없지만 저런 드레스가 졸업식 때 애들이 입던데.
없어. 그러니까.
저도 입었네. 저런 건 안 입고 그냥 심플한 그냥 all, all black 신발을 포인트로.
어허. 오, 파리바게뜨 빵 한 번만 찍어볼래. 만 천 원. <laughs> 만 원 넘어.
페이크 육만 원.
차이나타운 느낌 확 나. 그치?
네, 여기.
여기다! 와, 색깔 맞춤하신 거 봐.
우산까지.
<laughs> 너무, 너무 정확히. 메이헝 옌 디저트. Which one is best?
Ah, best.
Yes.
So nice. Chendol.
Chendol.
샌들.
One, please.
Okay.
Can we pay by card?
Cash only. It's okay.
Cash only.
Cash only.
Okay. 생각보다 cash only가 많네.
그러게.
근데 이거 생각보다 구글보다 많이 조그맣지 않아? 이거 근데 이 층 높이였던 것 같은데? 아, 사진은 그렇게 나오네.
어, 사진은 완전 크게 나오는데?
<laughs> 그니까. 차이나타운 돌아보고 인디아 가보자. 리틀 인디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리 나가라고 여기 치우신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여기야, 파고다 스트리트.
어.
이거 봐, 이런 것도 있어.
이거 띠대로 있는 건가?
오.
핸드폰에서 되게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데? 안 보이네.
전혀 안 나네. <laughs> 명탕전 코난이 두리안 맛있다고 하고 있어. 그리고 여긴 힌두 소들이 저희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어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아니, 천장에 이렇게 외설적인 거 해놓고. 진짜 두리안의 진심이야. 하나에 만 원이야.
저런 건 맨날 사다가 나중에 그냥 버리게 돼서.
어. 벌써 그런 이치를 깨닫다니. 주님이 흐뭇해하는 소리가 들리네. 우리 이거 구경할까? Zodiac sign에 따라 personal guardian이 있대.
완전 쥐띠인데.
쥐를 찾자. Thousand 얼마.
와우.
이거 봐, 이거 봐. 두억시니.
무섭게 생겼다.
세상에 딱 나잖아.
와. 인디아?
인디아 가볼까?
되게 뜬금없네.
우리 아까 전 아침에 치킨 먹었는데. 리틀 인디아 쪽으로 왔는데 지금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건너? 주변에 사람들 봐봐. 우리 그 나라에 온 것 같아. 오!
아까는 되게 색깔이 쨍했는데
그러게 색이 바랬네. 천구백육십이 년에도 이미 있었어. 와.
아까랑 느낌이 좀 다르다.
그러게.
뭐지?
느낌이 달라서 와본 보람이 있다. 네. 확실히 여기 오니까 화려하게 치장하기 좋아하는 장식들도 있고 인도니까 망고 라씨 먹어줘야죠. 근데 얼음을 저기에서 빼주셨는데 우리 여기 얼음 먹고 괜찮겠지? <laughs> 그랩에 버스에 막 엄청 찾아봤는데 포기하고 엠알티를 탔고 저희 한정거장 진짜 좋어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우리 몰골이 말이 아니야, 그치? 여기 너무 멋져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가겠습니다. 이거는 뭐지? 꽃빵인가?
마라톤 준비하나?
일로도 갈 수 있대. 그냥 도시도시 하면서 뭐 찍고 뭐 그래요. 타이나 여기 빨리 서봐. 가자, 물 먹어. 아, 나 완전 so filthy.
Yes, I I'm a little bit.
Sorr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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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Sorry, I'm so sweaty.
Hello, hello.
이건 Singaporean duck이라고 합니다. 베이징 duck이랑은 다른 거래요. 음, 음, 너무 더우면 입맛 없는 거 그런 거 알아? 음. 지금 시원하고 나 입맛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
YouTube channel is in English or?
Korean, but has English subtitles.
Ah.
My fiance has been running the channel four years alone, and then I joined. And after I joined, it's more than a year, around two years now.
Before that,
I was just working in an office.
Ah, I asked Eliza, she, she has no idea what are you doing.
<laughs> Yeah, yeah, yeah.
So when do you start your journey? Korea?
From South America.
So I joined him in South America and we bought a camper van and we traveled through South America. And we came back to Korea and we met our parents. Now in June we are getting married. Thank you. That's it. 축하할 일이야? 어때? 결혼해보니까 어때?
응.
오.
남편가 있으니까 해야지. <laughs>
When did you feel like he's the one?
After several meetups.
오.
Actually, we are, we are not sure. <laughs> Yeah.
Just try. Then you'll know.
잘 지내, 개구리. <laughs> 안녕. Gardens by the Bay 봐야지. 어, 알 것 같은데?
엔시티는 맞아.
오, 매니아. 비비지? <laughs> 나를 바라봐.
어떡해.
어머.
다리는 못 올라가는 거야?
그런가? 저 maintenance bridge인가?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s.
귀여워.
Keep your eyes on the horizon.
저희 이제 지하철 타는데 여기 마리나 베이에서 끝까지. Wow.
Uh, master cannot. I need visa.
마스터카드.
I need visa. Your is master.
아, can I pay by cash?
Two dollars sixty. No small change.
그럼 small change를 받지 말까?
Never mind. Wait, wait, wait. I give one ticket. Okay, take my ticket. Go.
그냥 준 것 같아. 어, 엄청 친절한 아저씨 만난 것 같아. 감사해라. 아, 마스터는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왜 마스터가 안 되지?
늦은 시간. 이렇게 신데렐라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여기는 막
잘못 선택, 타임 잘못.
국경 건너는 게 되게 복잡해요. 아니, 국경을 넘는 버스가 존재하는데 어차피 여기서 내려주면 도대체 노선은 뭐하러 저 국경 너머까지 있냐고. 여기서부터는 비디오 recording이 안 돼요. 이제 국경 건너서 보겠습니다. 국경을 못 건너서 볼 수도 있어요.
Like a light in the night, you will always be my home.
방금 마지막 문자가 체크카드 결제, 택시를 잡은 것 같아요. 지금 몇 시야? 열두 시가 넘었어. 이제 우리 두 ladies를 에스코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다고 연락이 왔어요. 열두 시 반까지 못 오고 있을 줄은 몰랐네요. 일단은 무사히 택시를 탔다는 얘기까지 들어야 완전히 안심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기다리는 동안에 내일 아침 먹을 만한 게 있나, 아니면 오늘 야식 정도를 한번 볼까 싶네요. 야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은데. Can I order here? The sha, sha, shawa, yeah, one takeaway. How much is it? Eleven.
얘를 하나 살까? 아, 우리 ladies들이 좋아할 게 뭐가 없을까? 왠지 이거 좋아할 것 같아. Hello. Thank you. 네. 음료수 세 개 샀는데 칠 링깃. 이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Thank you very much. <laughs> Bye bye. Ladies가 마라탕을 좋아해서 내일 점심에 마라탕을 먹고 저녁에 이게 만약에 맛있으면 이걸 먹자 그러면 되겠다. 어머! 어, 언제, 언제 와 있었어?
뭐야?
<laughs> 아, 오늘 고생 많이 했다며.
왜 거기 있어?
<laughs> 뭐.
우리 그 얘기했어. 집에 하루 종일 있었던 두님이 제일 편한 것 같다고.
<laughs> 오늘 체력 회복 많이 한 것 같아.
아, 진짜?
이제 내일 나가자.
아니, 아니야.
<laughs> 내일 마라탕 먹으러 갈 거야?
어, 그 얘기 아직 안 했는데.
마라탕 맛있는 집 있대. 어, 택시 타고 갔다가 먹기만 하고 들어오자.
아.
<laughs>
나 외국에서 처음 먹어봐.
나 이십 년 전에 쓰촨 지방에서 먹어봤었는데 진짜 셌었어요. 저분 담배 엄청 맛있게 피운다.
싱가폴 전자담배 가지고 들어가면 만 싱가폴 달러 내야 돼요. 벌금으로. 천 원이에요.
천만 원? 미쳤네. 이야, 안 가기 잘했다.
되게 비싸. 삼천 원인가?
어제 이 풍경들을 다 본 거 아니야? 가는 길에. 어, 여기 되게 크다. 싱가포르하고 비교하면 어때?
여기 시골이야.
여기 시골이야?
싱가폴은 뭔가 초록이 있는데 다 섞어놨어.
아. 아하. 저 건물도 멋있는데? 싱가포르는 이런 거 없었지?
싱가포르는 이런 거에 풀까지 자랑.
아, 진짜? <laughs> 와, 건물들 멋있는 거 봐. 내가 이런 건물들을 보다니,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다 왔다. 구글 평점이 제일 좋았던 훠궈집이에요. 우와, 중국에 왔어요. We will take a normal buffet.
We have to order with the...
Yeah, scan here.
Okay, okay. 하나씩 하면 너무 작게 오려나? 두 개씩은 해야 되나?
아니, 일단, 일단 시키고 더 먹고 싶으면 더 시키면 될 것 같아.
알았어.
어? 그러면 두 개로 왔네?
아, 네.
아.
국물을 먹어보겠어.
이것도 noodle.
누들도 아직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닭죽맛.
응, 맞아.
와, 씨, 기름이야.
이걸 좀 섞어야 돼.
어.
어.
아니면 음,
으.
아. 어, 나중에.
얼얼하나요?
맛있어? 맛있나 보다.
어, 엄청 맛있어. 깊게 떠먹으면 될 것 같아.
도 있다?
음, 마라 맛이다.
<laughs> 그래, 맛있어, 맛있어?
와.
<laughs> 세지? 근데 한국 맛은 이 맛이 아니라니까.
이맛 아니야. 와, 엄청 진하고.
근데 내가, 내가 먹었던 마라탕은 이거보다 훨씬 심했어.
Can do the sauce or you want me help you to do?
아, 소스 만들어야 돼요.
소스 하는 데가 있어요.
이거 봐.
우와.
이렇게 무슨 조합하면 이런, 이런 게 된다.
참기름도 있어.
Peanut butter 아닌가?
참깨, 참깨 소스인 거야?
응, peanut butter.
Peanut butter라고?
예. 저분들 하시는 거 보고 내가 따라하는 거야.
아, 진짜?
진짜 얼마나 뭐가 많은지 연기가 다 일로 오네. 여기 반, 거기 반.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고기 맛이 안 느껴지는데?
아, 진짜?
<laughs> 그냥 마라가 다 잡아먹는데?
아니, 너무 맛있다.
어? 응.
맛있어.
응.
고기가 너무 조금이었다.
뭐였어?
저희 양고기였어요.
램.
양고기였어? 양고기 한 두 개 더 시킬까?
아, 여기 돼,
우와. 뭐야, 사람이 나왔어.
<laughs>
어, 우와. 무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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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Oh my god, oh my god.
야, 이거 미성년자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베껴 먹는 맛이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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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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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넣어버려. 어? 얘도 넣어야 된다고? 일단 램 두 개를 더 시킨다.
오케이.
아, 삼겹살, 삼겹살. 아, 엄청 맵다. 쩌릿쩌릿한 맛이 엄청 올라온다.
다희가 진짜 제일 잘 먹어.
며칠 전에 마라탕을 먹고
우와.
맛있어.
울 거야, 설마? 우리 더 시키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먹고 이제 그만 시키,
그래, 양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만 시킨다 이따.
남기면 벌금이라고 그랬지.
응.
우리 몇 개 캔슬을 지금 할 수 있지 않을까?
캔슬 왜 하지?